옆에 있던 물건이 궁금했던 개는 자기도 모르게 코를 갖다 대는데요. 이런
뭐요?
누구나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날 때도 있는데요. 동물도 예외는 아닙니다. 너무 놀란 것 같네요. 이 녀석들은 바람에 날려 자유롭게 붕붕 뜨는 비닐을 보고 외계인이라도 본 것처럼 경계하며 도망갑니다. 풍선도 줘볼까? 계획했던 일이 완벽하게 성공하면 그 쾌감은 말로 설명하지 못할 겁니다. 이분들처럼요. 삼, 세 번의 기회가 주어진다면 여러분들은 과연 몇 번이나 성공할 것 같으세요? 손도 안 대고 물고기를 잡았다고 한다면 과연 믿으시겠어요? 하지만 이 영상을 보고 나면 생각이 달라지실 겁니다. 이 사람들은 손도 안 대고 물고기를 배 한 척이나 꽉 채워서 잡았으니까요. 오리 가족들이 뒤뚱뒤뚱 어딘가로 향하고 있는데요.
Yeah, they're all gonna jump in and follow her. And my video is out.
I've got it.
Okay.
도착한 곳은 물가네요. 잠시 머뭇거리던 어미오리는 물속으로 뛰어들었는데요. 겁이 많은 새끼들은 무서워서 어쩔 줄 몰라 합니다. 이내 뒤에서 보고 있던 사람이 도와주기 시작하는데요.
There they go, there they go. They can do it. It's not a big jump. There we go. Yeah, get in the
사람과 동물은 서로 도우며 공존하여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느끼게 해주네요. 그나저나 오리 새끼들이 너무 귀엽네요.
Yeah, they made it.
Here you go, Mom.
운동도 운동이지만 준비를 제대로 해야 이런 상황이 없겠죠? 여기 우스꽝스러운 자세로 꿈을 꾸고 있는 고양이가 있습니다. 집사 머리 끝났어? 조심하세요. 캣닙 사탕을 먹는 고양이를 놀래키면 이렇게 됩니다.
저런, 짚라인에게 배신당했을 때 나오는 표정이네요. 식겁했네요. 즐거운 마음으로 선물을 열었지만 열자마자 떨어뜨리면 어떤 기분일까요? 무언가에 정신이 팔려서 중요한 걸 잊어버린 기억이 있었나요? 이 여성은 큰 교훈을 얻었네요. 중년 남성이 빨간색 손수건을 휘두릅니다. 이내 이 손수건은 빨간색 봉으로 바뀌어버리는데요. 엄청난 마술이네요. 이 마술의 비밀을 지금부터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봉은 양 끝에서 힘을 주면 작게 줄어들어버리는 마술 도구인데요. 이것을 숨기기 위해 주의를 끌 수 있는 손수건이 달려있는 겁니다. 고정핀을 막아두면 봉이 펼쳐지지 않고 마술을 보여주기 직전에 핀을 열어두어서 손을 놓으면 여의봉이 되는 원리이죠. 참 쉽죠. 넘어진 여성을 도와주려다가 오히려 자신이 봉변을 당했네요. 그나저나 손은 누가 잡아주나? 우아하게 걷던 모델이 휘청휘청거리더니 넘어져 버렸습니다. 신발에 뭔가 문제가 있는 듯하네요. 얼어버린 호수 중간에 개 한 마리가 갇혀 있습니다. 한 남성이 이 개를 구조하기 위해서 얼음물을 뚫고 개에게 다가가고 있는데요. 웬만한 용기 없이는 실행하기 힘든 일인데요. 그는 주저없이 개를 구하러 위험한 얼음 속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개를 얼음 위로 올리려 했지만 얼음들이 계속 깨져버려서 할 수 없이 왔던 길로 되돌아가는 방법을 택했는데요. 개도 사람도 절망 끝에서 헤어나오는 기분이 들 것 같네요. 용감한 행동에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진지하게 했던 일이 개그로 끝났던 경우가 있었나요? 이번 경우가 그렇겠네요. 우리 집에 다른 누군가가 있다는 느낌을 받은 적이 있었나요? 오늘은 제대로 잠을 자지 못할 것 같네요. 위험한 순간은 직감으로 느낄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 개는 뭐죠?
뭐요?
아들 하나만 키워도 그렇게 힘들다고 하던데 둘이 키우면 집안 살림 나만 하는 게 없겠네요. 겉모습을 바꾸며 자신의 힘을 숨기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이 사람의 줄넘기 실력은 수준급이네요. 방송 중에 있었던 일인데요. 이 사람은 훌라후프에 집중한 나머지 다른 곳에 집중하지 못했네요. 저런. 가끔 가다 한 번씩 아주 세게 치는 파도가 드물게 있긴 하죠. 스포츠 경기를 하다 보면 서로 몸싸움도 하기 마련인데요. 여자 축구 선수들은 종목을 미식축구로 바꾸려나 보네요. 드넓은 공간에서 고양이 두 마리가 장난을 치고 있는데요. 아마 이 녀석들만큼 넓은 놀이터를 갖고 있는 고양이들은 드물 것 같네요. 부러워라. 덩치 큰 반려견이 무언가 발견한 것 같은데요. 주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성인 남성도 끌려가 버리네요. 입마개는 필수입니다. 인형 뽑기로 코끼리를 뽑았는데 살아있는 고양이가 나와버리네요. 이런 절묘한 타이밍이 있네요. 살다 보면 생각지도 못한 현실에 마주칠 때가 있습니다. 오늘 이 자전거들처럼 말이죠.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